안녕하세요. 오늘 이 아침에 함께 나와 하나님 앞에 기도하시는 우리 성도님들을 환영합니다. 오늘 주님 앞에 기도하실 때 이 4월 30일 마지막 날이 되는, 오늘 4월달 마지막 날이 되는 이 날인데요. 주님 앞에 기도하시면서 4월달을 우리에게 생명을 보존해 주시고 우리에게 생명뿐만 아니라 우리의 삶을 주님 앞에 살아갈 수 있도록 해 주신 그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고요. 또 오늘도 구원해 주셔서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으로 넉넉히 살아갈 수 있도록 모든 것을 채워주실 뿐만 아니라 능력으로 우리 안에 그 사랑의 놀라운 힘을 보여주시는 우리 하나님 앞에 감사와 찬양을 돌리며 이 아침 기도회를 시작하기 원합니다. 우리가 날마다 드리는 우리 기도 제목 잘 기억하시죠? 우리 함께 기도하실 때 이 기도 제목으로 함께 기도하시면서 이 아침 기도에 하나님 앞에 같이 하기 원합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 앞에 나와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이 아침 기도회를 시작하고 이 아침 기도회를 아버지 하나님 아침을 이 하루를 주님 앞에 밝힙니다. 주님, 이 시간 간절히 기도하고 원하는 것은 오늘도 우리에게 좋은 것으로 베푸시기에 아버지 하나님 모든 것을 베푸시는 우리 하나님 아버지 앞에 가까이 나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그리스도께서 오늘도 우리에게 베푸신 그 은혜로 인하여 오늘도 승리하며 살아가는 귀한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많은 것이 부족하고 많은 것이 어렵고 많은 것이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생각대로 되어지진 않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의 놀라운 좋으신 그 길로 우리를 인도하시는 분인 줄 믿고 오늘도 주님을 의지하고 주님께 앞에 가까이 나와 간절히 기도하오니 우리의 기도 응답하여 주시고 주님 원하시는 귀한 길 갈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의, 하나님의 영광을 먼저 구하고 또 그리스도의 말씀과 성령의 충만함과 그 섬김과 믿음과 사랑과 소망의 열방이 살아있는 하나님의 교회의 회복을 위해 간절히 기도합니다. 주님, 전쟁의 멈춤을 이루시는 귀한 하나님의 평강이 아버지 하나님 우리 교회를 통해 또 복음을 통해 또 하나님이 주신 바 하늘로부터 내린 바 받은 바 이 권력을 갖고 있는 위정자들을 통해 일어나게 도와주시고 우리 조국 대한민국 자유평화통일이 북한과 이루어져서 아버지 하나님 마지막 때 주님께서 쓰시는 귀한 한민족 되게 도와주시고 하나님께서 복음의 민족으로 주님 원하시는 곳에 쓰임받는 귀한 역사가 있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또 우리 조국 대한민국에 있는 조국교회 아버지 하나님 지금도 기도하고 있는데요. 이제 대통령 선거일이 정해졌고 이제 많은 선거들과 선거를 위한 이 선거 운동들과 이 모든 것들이 있는데 주님께서 귀한 하나님의 사람, 하나님 원하시는 귀한 통치자를 세워주셔서 지금 힘들고 어려운 대한민국을 다시 한번 재건하고 회복하는 귀한 역사가 일어나도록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이 아르헨티나 한인교포 교회 교포사회 교포 청년들 주님 기억해 주시고 또 이 새 정부를 주님께서 세워주신 만큼 또 하나님 아버지 회복하시고 부흥하시게 하는 귀한 역사를 저희들의 눈으로 볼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주님의 손에 맡깁니다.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고 오늘도 우리의 자녀들 또 내일부터 시작되는 휴일 이 모든 것 가운데 하나님 함께해 주셔서 저희들 이 휴일이 저에게 짐이 되지 않게 도와주시고 어려움이 되지 않게 도와주시고 오히려 하나님 앞에 큰 도움이 되는 귀한 이 휴일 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시면서 2025년 4월 30일 수요일 아침 기도회를 하나님 앞에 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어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주품에라는 찬양 지금 반주를 통해 저희가 들었고요. 우리가 좋아하는 좀 오래된 찬양이지만 찬양입니다. 하나님 앞에 주님의 품에 안겨 주님이 원하시는 귀한 회복 이루어내는 우리 성도님들의 삶, 사랑의 힘으로 이루어내는 우리들의 모습 오늘 찬양하고 있는데요. 우리도 같이 하나님 앞에 찬양했으면 좋겠습니다. 같이 고백하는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찬양하고 기도하는 마음으로 찬양합니다. 주 품에, 주 품에 품으소서. 능력에 발로 덮으소서. 거친 파도 날 향해 와도 주와 함께 날아오르리. 폭풍 가운데 나의 영혼 잠잠하게 주를 보리라. 주님 안에 나 거하리. 주님 안에 나 거하리. 주 능력 나 잠잠히 믿네. 거친 파도 날 향해 와도 주와 함께 날아오르리. 폭풍 가운데 나의 영혼 잠잠하게 주를 보리라. 아멘. 우리 오늘 이 아침에 읽을 하나님의 말씀은 아가서입니다. 성경 아가 8장 5절에서 14절까지 말씀. 마지막 장 8장인데요. 마지막 절 14절까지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우리 화면에 나오고 있습니다. 우리 같이 읽습니다. 그의 사랑하는 자를 의지하고 거친 들에서 올라오는 여자가 누구인가? 너로 말미암아 네 어머니가 고생한 곳, 너를 낳은 자가 힘 애쓴 그곳, 사과나무 아래서 내가 너를 깨웠노라. 너는 나를 도장같이 마음에 품고 도장같이 팔에 두라. 사랑은 죽음같이 강하고 질투는 스올같이 잔인하며 불길같이 일어나니 그 기세가 여호와의 불과 같으니라. 많은 물도 이 사랑을 끄지 못하겠고 홍수라도 삼키지 못하나니 사람이 그의 온 가산을 다 주고 사랑과 바꾸려 할지라도 오히려 멸시를 받느니라. 우리에게 있는 작은 누이는 아직 또 유방이 없구나. 그가 청혼을 받는 날에는 우리가 그를 위하여 무엇을 할까? 그가 성벽이라면 우리는 은망대를 그 위에 세울 것이요. 그가 문이라면 우리는 백향목 판자로 두르리라.
나는 성벽이요 내 유방은 망대 같으니 그러므로 나는 그가 보기에 화평을 얻은 자 같구나. 솔로몬이 바알하몬에 포도원이 있어 지키는 자에게 맡겨두고 그들로 각기 그 열매로 말미암아 은천을 바치게 하였구나. 솔로몬 너는 천을 얻겠고 열매를 지키는 자도 200을 얻으려니와 내게 속한 내 포도원은 내 앞에 있구나. 너 동산에 거주하는 자야, 친구들이 네 소리에 귀를 기울이니 내가 듣게 하려무나. 내 사랑하는 자야, 너는 빨리 달리라. 향기로운 산 위에 있는 노루와도 같고 어린 사슴과도 같아라. 아멘. 오늘 이 아침에 함께 나와 하나님 앞에 찬양하고 기도하고 또 말씀 읽고 기도하시는 우리 성도님들에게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 성령 하나님의 충만하심이 가득한 귀한 이 아침 시간 되시고요. 오늘도 말씀으로 우리가 듣고 믿음을 갖고 살아갈 때 우리의 가정이 사랑으로 회복되어지고 또 우리의 이 가정에 주님이 주인 되셔서 그 흘리신 십자가의 보혈이 우리를 하나님의 백성 되게 하는 귀한 역사를 함께 누리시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고요. 또 그뿐만 아니라 우리의 이 직장, 생업, 또 만나는 지인들, 친구들, 더 나아가서는 교회와 이 모든 것이 하나님 원하시는 귀한 회복으로 가득한 우리 삶이 될 수 있게, 또 사랑으로 가득한 귀한 삶이 될 수 있게, 물론 이제 이 우리가 말하는 사랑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셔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을 우리에게 보여주셨기 때문이죠. 그 안에 세우신 귀한 사랑의 공동체인, 신앙 공동체인, 믿음의 공동체인 우리 교회가 주님 앞에 회복되어지는 귀한 역사가 있게 해달라고 기도하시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드디어 우리가 아가서를 다 읽었습니다. 아가서를 우리 성도님들께서 다 읽으면서 어떤 생각이 드셨습니까? 사실 아가서는 아마 구약 성경의 성경 39권 중에 이게 성경적인 가치가 있느냐라고 이제 처음 이 구약 성경을 39권으로, 이외에도 외경이 있었죠. 7권의 외경이 있었는데도 불구하고 39권만을 정할 때 이 아가 성경이 포함되어졌습니다. 아마 만약에 가장 늦게 포함된 성경이 있다면 아마 전도서, 아가서일 것 같아요. 왜냐하면 차라리 전도서에는 이 여호와의 이름, 하나님이란 이름이 그 아래 기록되어져 있지만 아가서는 이 하나님이란 이름조차도, 하나님이라는 단어조차도 기록되어져 있지 않기 때문이죠.
그래서 한 구절도 하나님에 대한 표현이 나와 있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세상 노래하고 비슷한 것 같아요. 세상 노래는 어떻습니까? 예, 사랑 노래. 가장 많은 노래가 사랑 노래죠. 너를 보고 사랑한다. 너에 대한 이 애착심, 그 모든 것들을 이제 다 표현하고요. 또 거기에 대하여 또 시리하여서, 그렇죠? 이 어떻게 합니까? 이 사랑이 거절당하고 이 거절당함으로 갖게 되는 이 마음의 아픔, 또 헤어짐으로 가지는 마음의 아픔, 이런 슬픔을 또 노래하는 게 이 세상 노래 아닙니까? 이외에도 뭐 다른 노래도 분명히 있죠. 어머니 사랑이나 가족에 대한 그리움이나 뭐 이런 것들이 오히려 사랑이라는 힘이 이 노래를 만들어내는 것 같아요. 그래서 세상 가요에 사랑이 빠지면 이 가요가 의미가 없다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세속적인 의미에서 이런 사랑만을 이야기하는 것이 남녀 간의 사랑이 아니죠. 예, 아닙니다. 남녀 간의 사랑은 하나님께서 만드신 거예요. 그러니까 사랑의 근본은 하나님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실 때 6일날 마지막, 그러니까 모든 걸 다 창조하고 마지막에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이 땅에 가득 채울, 그리고 이 땅을 다스리는 하나님을 대표하고 하나님으로부터 이 세상을, 또 이 세상을 대표하여 하나님께 나올 수 있는 이런 중간에 이 지도자를 세운 것이 바로 사람입니다. 이 성경에 의하면. 그러면 성경 말씀이 말씀하시는 이 남자와 여자를 또 암컷과 수컷을 모두 만드신 분은 하나님이신데, 남자와 여자를 만들 때 이 하나님의 형상으로 하나님의 만드신 바 된, 이 특별히 하나님의 형상으로 하나님께서 직접 빚으셨죠. 예, 말씀만으로 하신 것이 아니라 직접 빚으신 그 형상과 그 모양과 그 성격과 그 모든 것들을 갖고 있는 것이 이 아담과 하와였던 거예요. 그 아담과 하와는 어떻게 보면 하나님이 세상을 창조하시는 의도를 충분히 갖고 있고 하나님께도 온전하고, 세속이란 단어, 지금은 세속이란 단어가 뭡니까? 이 잘못된 것. 하나님과는 하나님을 거부하고 하나님을 대적하고 죄되고 세상 것이지만 그 당시에는 죄가 없었기 때문에, 그리고 하나님이 이 세상을 만드시고 좋았다, 심히 좋았다 라고 하시는 이 말씀을 하셨기 때문에 오히려 하나님 편에 있는 것이 이 세상이었죠. 그러나 지금은 그렇지 않은 것이 현실입니다. 죄가 들어오고 많은 사람이 죄로 말미암아 죄의 종이 되고 죽게 되는 이 상황 가운데서 이 가운데 회복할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었습니다.
진정 우리를 사랑하시는 분이 누구십니까? 죄는 어떡합니까? 우리를 유혹하고 죄에 빠지게 해서 어떡합니까? 더 죽음의 앞에 살아가는 그런 사람이 되게 하지만 예수님의 그 사랑은 하나님의, 예수님 십자가의 죽으심은 하나님의 사랑을 드러내고 보여주시는 거죠. 오늘 특별히 사랑의 힘에 대한 정의를 솔로몬이 내리면서 오늘 아가서를 마치고 있어요. 사랑이 얼마나 큰가, 힘이 큰가, 사랑의 힘, 남녀의 사랑의 힘을 얘기하겠죠. 왜냐하면 이 솔로몬 전체 이 아가가, 성경 아가가 이야기하는 것이 남녀의 사랑이고요. 남녀의 사랑이 부끄러운 것이 결코 아니고 이렇게 결혼을 전제로 해서 이 함께 결혼을 위해 결혼하게 되는 이 모든 과정이 이 하나님께는 사랑의 힘이다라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정하신 귀한 법을 따르는 것이다라는 것으로 오늘 말씀을 해주시고 계신데요. 우리 사랑의 힘에 대해 힘은 여호와의 불이다. 그리고 사랑의 힘은 여호와의 능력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 6절 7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너는 나를 도장같이 마음에 품고 도장같이 팔에 두라. 사랑은 죽음같이 강하고 질투는 스올같이 잔인하며 불길같이 일어나니 그 기세가 여호와의 불과 같으니라. 많은 물도 이 사랑을 끄지 못하겠고 홍수라도 삼키지 못하나니 사람이 그의 온 가산을 다 주고 사랑과 바꾸려 할지라도 오히려 멸시를 받느니라. 제가 여호와라는 단어가 안 나온다 그랬는데 여기 나오네요. 그렇죠? 여기 나옵니다. 여호와의 단어가 단 한 번 나옵니다. 여호와의 불과 같으니라. 그러니까 사랑은 죽음과 같이 강렬하고 질투는 스올과 같이 잔인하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또 불길같이 일어나서 그 기세가 여호와의 불과 같다. 여호와의 불 그러면 어떤 의미라고 생각하십니까? 여호와의 불하면 여호와의 불이 이 제단에서 이 처음 만든 이 속죄 제단에서 이게 불이 나와서 이 모든 제물을 받아주셨던 이 성소, 이 성막이죠. 성막의 역사를 우리가 기억할 겁니다. 이 다른 데에서 불을 가져왔다가 이제 아론의 두 아들은 죽게 됐죠. 여호와의 불이 또 하면 무엇을 기억합니까? 갈멜산에서 하나님께 기도했을 때 하늘로부터 내려와 불이 내려와서 제단을 삼켰던 이 모습. 또 기드온이 이 불을 하나님 앞에 이 제사를 드리려고 할 때 하나님께서 또한 불을 이 제단에서 불 나오게 해 주셨죠. 여호와의 불은 특별히 다릅니다. 그렇죠? 어떤 면에서 다릅니까? 예, 모두 다 이 구약 성경에서는 여호와의 불은 심판의 의미입니다. 불과 방망이 같은 하나님의 말씀도 어떻게 하는 겁니까? 다 깨 부수는 거죠. 태워버리는 겁니다. 마지막 때에 하나님께서 심판하실 그 심판은 불로 심판하시겠다라고 말씀하고 계세요. 그래서 오늘 본문에 보게 되면 부정적인 의미, 이렇게 심판의 의미가 이 악한 것을 없애는 그런 이 하나님의 능력이라면 사랑은 죽음같이 강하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 죽음같이 강한 비유를 왜 죽음이라고 얘기하죠? 왜냐하면 죽음은 아무도 피할 수가 없기 때문이죠. 죽음은 이 사람이라면, 생명을 갖고 있는 사람이라면 모두 다 갖게 될 종착지예요. 그 종착지 같이 강하다. 사랑이 사실은 죽음을 이기죠. 예, 죽음을 이깁니다. 사랑을 위해서 죽기를 불사하죠. 그렇기 때문에 사랑은 죽음을 이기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이 형벌을 받으신 거죠. 사실은 이 십자가에서 죽으신 것이 우리를 대속했다라고 하는 그 의미가 우리 대신 죽은 거 아닙니까? 그 죽으신 이유가 뭡니까? 하나님의 사랑, 할아버지 하나님의 사랑을 드러내기 위한 거죠. 그러니까 죽음을 이기는 사랑이라는 거죠. 예, 죽음같이 강하다라고 하는 이 표현은 어떻게 보면 솔로몬이 자신의 입장에서 표현한 것이지만 죽음 이후에 사랑이 있을 수 없기 때문에 죽음과 견줄 수 있는 유일한 것, 예, 또 죽음을 결국 이기신 예수님은 예, 죽음을 이기신 그것이 바로 사랑의 힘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말씀하고 계시죠. 질투는 스올같이 잔인하며 불길같이 일어나나니 그 기세가 여호와의 불과 같으니라. 사랑의 어떻게 보면 이 변질 아니면 정반대의 모습은 질투죠. 미움이라고 얘기할 수도 있고 질투는 스올 같다라고 말합니다. 이 스올은 뭡니까? 예, 바로 지옥이죠. 지옥. 그 지옥에 잔인하고 그리고 그 불길이 일어난 것 같이 스올과 같이 질투는 그 기세가 여호와의 심판과 같다라고 표현을 오늘 해주고 있는 것이 6절입니다. 그런데 사랑에는 꼭 필요한 것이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이냐면 6절에 나오죠. 너는 나를 도장같이 마음에 품고 도장같이 팔에 두라. 사랑의 전제가 있습니다. 그것은 사랑은 서로를 믿고 평생을 살겠다라고 하는 도장 찍는 것 같다라고 말합니다. 마음의 도장을 찍는 거죠. 단순히 이 바깥에 내가 볼 수 있도록 도장을 찍는 이런 이 계약이나 약속이나 서류 정도가 아니고요. 마음으로 마음의 도장을 찍는 것이 사랑의 모습이다라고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이 말씀은 조금 어렵긴 해요. 하지만 우리가 결혼을 전제로 해서 남녀의 사랑이 이루어지고 또 결혼을 전제로 해서 결국은 죽을 때까지, 죽음이 우리를 갈라놓을 때까지 사랑을 품고 함께 살아가는 부부가 된다는 것은 도장 자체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도장을 효력 있도록 만드는, 효과 있도록 만드는, effective 하도록 만드는 사랑이 그 힘을 가지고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죠. 그래서 도장같이 사랑으로 나를 품어줘, 그리고 사랑으로 표현해줘 라고 하는 이 고백 대신에 도장같이 한번 찍으면 어떻게 됩니까? 예, 다시는 변치 못하는. 이 팔에 찍는다는 게 뭐예요? 옛날에는 이 가축들에게 이 인장을 이 불로 뜨겁게 해서 도장을 찍었죠. 이 우리도 마찬가지. 우리도 결혼하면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 다른 사람이, 모든 사람이 볼 수 있도록 이분 사람이 내가 결혼한 사람이다라는 것을 볼 수 있도록 도장을 찍어 두라는 거죠. 팔에 두라는 겁니다. 바로 사랑의 관계를 이룰 수 있는 것은 단순히 이렇게 도장을 찍음으로써 되는 게 아니고요. 사랑이 전제되고 또 사랑이 계속되어지는 그런 가장 효과적인 방법은 결혼이라는 말씀이죠. 이런 결혼 가운데 하나님이 원하시는 이 사랑의 모습은 7절의 모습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많은 물도 이 사랑을 끄지 못했고 홍수라도 삼키지 못하고 사람이 그 온 가산을 다 주고 사랑을 바꾸려 할지라도 오히려 멸시를 받게 된다라고 말씀해 주고 계시죠. 이것이 사랑의 힘입니다. 사랑의 힘이에요. 예. 우리는 사랑의 힘 가운데 살아가고 있는 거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로 드러난 하나님의 사랑의 힘. 그렇죠. 또 그 안에서 오늘도 끝까지 우리를 붙들어 주시는 귀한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 이것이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는 귀한 은혜의 모습인 겁니다. 이외에도 오늘 본문에 여러 가지 내용이 기록되어져 있지만 솔로몬 중심의 이런 말씀들이 그 안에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그런데 이 모든 것 가운데 이 사랑은 남녀 간의 사랑조차도 정말 순전하고 온전한 도장과 같이, 도장 찍힌 것 같이 그 안에서 살아가는 사람들의 모습은 바로 하나님의 사랑을 이루는 거죠. 요한일서 4장 7절 8절 9절에 보게 되면 우리가 서로 사랑해야 되는 그 이유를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먼저 사랑하셨고 또 하나님이 사랑이시기 때문에 그 사랑이신 하나님, 그의 사랑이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에게 나타났고 사랑이 바로 여기 있는데 그것은 바로 예수님께서 화목제물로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 되도록 우리를 억누르는 결국 죄, 죽음의 권세를 갖고 우리를 종삼은 죄를 속하여 주시고 죽음을 이기는 소망을 품게 하시는 귀한 역사를 이루었기 때문에 우리가 사랑해야 된다 말씀해주고 계세요. 이 사랑의 놀라운 능력이 결국은 우리 아내뿐만 아니라 우리 주변 사람에게까지도 도움이 됩니다. 오늘 보면 나머지 있는 본문들은요, 이 술람미 여인의 이 여동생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 여동생이 이제 자라나는, 아직 자라지 못한 그녀가 자라나게 되면 우리도 이런 좋은 결혼, 좋은 사랑, 좋은 이 관계를 맺고 이 나아가는 사랑의 힘을 체험할 수 있도록 그 아래 살도록 그를 도와주겠다라는 말씀이 적나라하게 오늘 기록되어져 있고요. 또 그뿐만 아니라 이 솔로몬도 자기가 갖고 있는 힘을 갖고 자기의 이 포도원과 그리고 여러 가지 것들을 만들 때 자기도 돈을 벌지만 또한 거기에 한 20%를 어떻게 합니까? 그 일을 위해 수고하는 자들에게 나누어 주어서 이 국가가 풍성해지고 온전해지는, 그러니까 국가도 이 사랑의 힘으로 이 일이 이루어져야 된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해주고 있죠. 오히려 가정 안에 부부 가운데 사랑의 힘으로 화평이 이루어지고 온전함이 이루어지고 안정이 이루어지고 함께함이 이루어질 때 국가의 놀라운 변화도 일어난다는 겁니다. 그렇죠? 이 사실 로마 제국이 멸망하기 이전에 그들이 찾았던 것, 이 무엇이 가장 큰 문제였습니까? 가정이 파괴된 거죠. 이 정적 문란함으로 이 심지어는 철학적인 사람들조차도 이 호색을 따르고 그리고 또 죄악을 따르고 그리고 또 그 가운데 돌아오지 않는 그들을 돌이키는 것 기독교밖에 없었어요. 가정이 온전히 살아있는 이 성도들의 모습, 이 그리스도인들의 모습 때문에 결국 뭐 국가적으로 국교를 인정할 수밖에 없었다라는 것이 이런 사관을 가진 기독교 사관을 가지신 분들의 분명한 입장인 겁니다. 그러니까 사랑은요, 안으로만 들어가는 게 아닙니다. 내 마음의 고통 뭐 이런 것만이 아니라 오히려 사랑의 힘은요, 이 두 사람으로 시작된 귀한 가정이 그 가정 안에 태어난 자녀들에게 사랑의 힘이 주어지고 또 그 사랑의 힘이 그 바깥에 아직 가정을 이루지 않은 청년들에게도 귀한 영향을 미쳐서 사랑의 길을 온전히 갈 수 있도록 결혼 안에서의 건강한 가정을 만들고 더 나아가서는 부부의 사랑을 통해 하나님의 사랑을 체험할 수 있도록 여호와의 능력을 체험할 수 있게 하는 귀한 역사를 이루게 된다는 거죠. 이것이 바로 성경 아가에 나와 있는 노래들 중에 노래. 뭐 가요가 아니고요. 인기가요 1등이 아니라 정말 하나님이 솔로몬을 통해 불렀던 귀한 찬양, 감사, 그리고 능력을 우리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이 말씀 기억하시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실 우리 성도님들 되시고요. 또 그 기도 가운데 응답 받으실 때 먼저 우리 평생의 반려자 되는 자신의 부인 아니면 남편을 위해 꼭 기도해 주시고 또 자녀들을 위해 기도해 주시고 또 그뿐만 아니라 우리의 가정 안에서의 모든 것들을 허락해 주시는 그 하나님 앞에 오늘도 감사하시면서 이 4월을 감사하는 날로 4월 30일 보내시고요. 내일 5월 1일부터 저희는 시편 또 119편을 읽습니다. 119편 잘 아시죠? 가장 긴 성경 중에서 가장 긴 절을 갖고 있는 100절이 넘는데요. 그 절을 갖고 있는 이 성경을 저희들이 이게 부분 부분 읽어 나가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 성도님들 기억해 주시고 함께 이 아침에 우리 가정을 위해 기도해 주시고 또 하나님 앞에 감사하시면서 오늘 하루 귀한 은혜의 삶 사시는 우리 성도님들 되셨으면 합니다. 우리 마지막으로 합심하여 기도하시면서 우리 아침 기도에 마치도록 할 텐데 호주는 없습니다. 그리고 아침 기도에는 이걸로 마치지만 우리 성도님들 힘내셔서 기도하시고 또 기도하신 그 모든 것 가운데 하나님께서 오늘도 우리에게 응답하신다는 거 꼭 기억하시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시는 우리 성도님들의 삶 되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같이 기도하시면서 아침 기도에 마치겠습니다.